소프트랜더스는 개인의 해외 이주, 기업의 해외 진출 과정과 함께합니다. 이제 소프트랜더스가 당신과 동행합니다. 소프트랜더스 무료 상담 진행, 국가대표급 얼라이언스 미팅, 투명하고 합리적인 견적서 발송, 고객이 원하는 서비스 항목 선택, 안전한 결제, 마음 편히 도착할 때까지 플래닝과 모니터링. 소프트랜더스는 이 모든 업무를 매끄럽게 해결합니다. 해외 파견에 필요한 모든 기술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이미 수많은 기업들이 인정하는 소프트랜더스. 늘 촉박한 해외 파견 과정 속에 안정적인 해외 법인 관리를 생각하는 경영진. 알아볼 것이 너무 많은 파견 업무 담당자. 적응을 잘할 수 있을까 걱정하는 파견 주재원. 당신이 걱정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소프트랜더스. 기업과 주재원 모두의 소프트 랜딩을 돕겠습니다.